야, 아직도 못 잊었냐? 이별의 아픔을 극복하는 데는 혼자서 여행 가는 게 최고야.
이별의 아픔을 씻어줄 라운데젤. 홍콩 여행.
네가 진정한 쾌락을 알아? 에휴, 인생 헛산 놈.
소확행 라운데젤.
이거거든. 행복 뭐 별거 아니거든. 여자는 뭐 남들만 위로해줘야 돼? 자기도 위로해줄 줄 알아야 멋진 여자거든.
걸크러쉬 라운데젤.
안 되겠다. 나 집에 먼저 간다.